안녕하세요. 경기 인천 지역 뉴스를 조목조목 살펴보는 경조사입니다.
그냥 살피는 거 아니죠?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경조사는 알아두면 쓸모있는 경기 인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경기 인천 주민들을 위한 팟캐스트 경조사입니다.
네, 2주간의 경기 인천 소식을 전해드리는 요즘 우리 동네는 코너입니다. 녹음일 기준이죠. 녹음일 기준 오늘로 1월 20일, 코로나19가 터진 지 3년을 맞는 날입니다.
네네.
네, 3년 전인 2020년 처음 우리에겐 이제 그 중국 우한에서 발생했다고 해서 우한 바이러스로 알려지기 시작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사실 정말 금방 끝날 줄 알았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근데 벌써 3년이나 흘렀습니다.
네, 3년이나 코로나와 함께 일상을 지내다 보니까 이제 조금 무뎌진 것도 사실인데요. 정부에서는 오늘 30일부터 실내 마스크도 단계적으로 해제한다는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실내 마스크 이제 권고 사항으로 30일부터 적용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쵸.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실내 마스크까지 사실상 해제가 되는 건데, 사실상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제 감기 같은 일상적인 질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네네.
그래서 한번 지난 3년을 돌아보고 또 이 3년 동안 여러 가지 또 코로나가 남긴 기록들과 사회적 현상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혹시 지금까지 경기도 누적 확진자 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그러겠죠. 글쎄요, 한 500만 명? 3년 정도가 됐으니까 꽤 많을 것 같기는 한데요.
네, 그러니까 18일 기준 경기도 누적 확진자만 800만 명이 넘어섰다고 합니다.
오, 굉장히 많네요.
네, 정확히는 809만 3,759명인데요. 경기도 인구수가 지금 한 1,390만 명, 1,400만 명이 조금 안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약 한 57%가 넘게 확진이 된 셈입니다. 전국의 누적 확진자의 한 27%가 경기도에서 발생했고, 누적 사망자 수도 8,152명에 달합니다.
네네네.
또 수원시, 용인, 성남, 화성, 안산 등 주요 도시들의 누적 확진자들도 30만 명을 초과했고요.
그러니까 경기도민의 절반 이상이 어쨌든 코로나19에 감염이 된 거네요.
네, 그렇죠. 이런 기록적인 측면도 있지만 또 우리 일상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잖아요. 마스크 착용부터 재택근무가 일상화됐고 비대면 수업 등이 또 엄청 일상화가 돼서 달라진 또 일상의 풍경들이 우리가 많이 떠오르실 텐데, 근데 사실 우리가 또 그 중에서도 취약계층 어려움이 굉장히 심해졌고, 그리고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졌고요. 또 장기화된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우울도 굉장히 심각한 후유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경기연구원이 경기도민을 대상으로 코로나19 경기도민 인식조사를 진행을 했는데 코로나 이전과 비교했을 때 스트레스가 높아졌다는 응답이 전체의 72.7%까지 응답을 했고요. 연령별로는 40대, 20대가 70%대로 가장 높았는데 특히 40대를 보면 그 40대 남성들이 이제 사회에서 직장 생활 등을 통해서 경제 사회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워낙 활발한데 이런 사회생활이 사실상 좀 어려워졌고 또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고요. 여성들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부들이 집안에서 가족들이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재택근무, 스트레스가 좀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네.
다른 계층으로 보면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고립에 대한 스트레스가 가장 높았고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언어 능력이 저하되거나 사회성 발달이 저하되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떠올랐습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보면 통계청 자료를 이제 보면은 코로나 첫 해인 2020년에 그러니까 소멸기업, 사라진 기업들이 76만 1,000개나 되는데 상당수가 소상공인이었습니다.
네네네. 참 씁쓸한 이런 내용이네요. 코로나19 후유증을 우리 사회가 얼른 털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5화 방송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하고 대장동 사건에 대한 어떤 종합 강의를 한번 해드렸잖아요.
네네네.
사실 이 대표를 둘러싼 사건은 대장동 사건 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검찰이 다른 사건들에 대해서도 지금 전방위적으로 수사 중이죠.
그렇죠.
최근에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소환이 됐었죠.
네, 지난 10일이었는데요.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검찰은 이 대표가 성남시장이었던 시절에 성남에프씨 구단주로 있으면서 네이버, 두산건설, 차병원 등 여러 기업들로부터 170억 원가량의 후원금을 유치하고 기업들의 건축 인허가나 토지 용도 변경 등의 편의를 제공한 걸로 보고 있는데요. 이게 제3자 뇌물죄에 해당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대표는 해당 비용이 무상으로 받은 후원금이 아니라 성남에프씨에서 광고를 해주는 비용이었다고 반박하고 있는데요. 기업들이 다른 시민구단에 대해서도 매년 수십억 원씩 광고를 하는 만큼 결코 과한 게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후원금을 대가로 편의를 제공했다는 점에 대해서도 성남시의 세수 확보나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 이익이 되는 정당한 행정이었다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논란이 됐고 또 수사를 해왔던 사안이긴 한데요.
네네.
이 대표가 또 검찰에 출석했던 날에 변호사비 대납 의혹하고도 얽혀있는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붙잡혔죠.
네, 말씀하신 대로 지난 10일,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검찰에 출석했던 날에 김성태 전 회장이 태국 현지 경찰에 붙잡힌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김 전 회장은 검찰이 현재 수사 중인 쌍방울 그룹의 각종 비리 의혹과 얽혀 있는데요. 이 중에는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각종 수사와 재판을 받으면서 선임한 변호사들에 대해 쌍방울 그룹에서 비용을 대납했다는 의혹도 포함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표가 도지사에 당선됐던 2018년 무렵에 남북관계가 굉장히 좋았어서 경기도도 여러 대북 사업들을 추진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쌍방울 그룹이 개입했다는 의혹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2019년 전후로 김 전 회장이 달러를 북측에 전달한 의혹이 하나가 있고요. 또 당시에 경기도의 대북 사업을 총괄했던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한테 뇌물을 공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의혹에 대해서 양측 입장이 상당히 갈릴 것 같은데 어떤가요?
우선 이재명 대표하고 김 전 회장 모두 서로의 관계나 혐의 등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이재명 대표를 모른다고 했고요. 이 대표도 마찬가지 입장입니다. 일단 지난 19일에 검찰이 김 전 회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이제 20일에 구속이 됐는데요. 여기에는 일단 변호사비 대납 의혹 관련 혐의는 포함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 이 대표가 설 연휴 이후에도 다시 한번 검찰 출석이 예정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이 대표 말에 따르면 28일에 검찰에 출석한다는 계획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27일에 통보했는데 이 대표가 기습적으로 28일 소환을 발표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날은 어쨌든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조사가 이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과 이 대표의 기싸움이 정말 장난이 아니게.
네네, 굉장히 치열하죠.
예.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또 경기도지사를 거쳤던 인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 의혹이 계속 성남시하고 경기도를 중심으로 제기가 되고 있네요.
네.
저희 경조사에서도 틈틈이 꼼꼼하게 챙겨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지난해 사건인데요. 인하대 캠퍼스에서 동급생을 살해한 20대 남성에 관련된 사건인데 이거에 대한 후속 보도입니다.
당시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정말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또 사회적으로도 공분을 산 사건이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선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지난해 이제 7월 15일이죠. 여름이었는데요. 새벽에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인하대 캠퍼스 한 단과대학 건물에서 이 대학에 재학 중인 여학생이 창밖에 떨어져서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건을 이제 수사를 해보니 같은 대학을 다니던 남학생 A씨가 이 피해자를 성폭행하려다가 창밖으로 떨어뜨려 살해했다는 건데요. A씨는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상 강간 등 살인 혐의로 기소가 됐고 검찰은 A씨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검찰 측 논지는 A씨에게 특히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를 적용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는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피해자의 사망 가능성을 충분히 예상했고 사망해도 뭐 어쩔 수 없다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다는 게 이제 이 살인 혐의에 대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 그래서 적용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검찰은 A씨가 성폭행을 시도할 때 피해자가 8m 높이에 있는 창문에서 떨어져 숨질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고도 범행을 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피해자가 추락하고 사망할 수도 있다고 판단을 당시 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졌을 때 보호 조치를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한 건데요.
음.
결국 19일에 선고 공판이 열렸어요. 그 공판에서 A씨는 징역 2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특히 이 재판부 판결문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어떻게 좀 판결을 했을까요?
재판부는 피고인이 평소 알고 지내던 동급생을 성폭행하려다 추락시켜 사망에 이르게 했고 술에 취한 피해자를 상대로 성관계에 동의한다는 녹음을 시도해서 자신의 성폭행 범죄를 은폐하려고 하는 등 좀 죄책이 무겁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어. 아, 네네네.
그러면서 피해자가 추락해서 쓰러진 상황을 보고도 119나 112에 신고하지 않은 점을 들어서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도리도 이행하지 않았다라고 무겁게 죄를 물었습니다.
음.
또 이제 갓 20살이 된 피해자가 꿈을 펼쳐보지도 못한 채 고귀한 생을 마감했고 유족 또한 굉장히 심각한 후유증 피해를 겪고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네네네. 음.
근데 하지만 법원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검찰이 주장했던 살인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피고인이 범행 장소를 사전에 알지 못했고 성폭행 시도를 위해 주변 구조를 살펴보지 않았다, 둘러보지 않았다는 피고인 측 주장이 받아들여졌고 범행 시각 등을 고려할 때 추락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판단했는데요.
음. 어. 음.
또 중한 형벌을 감수하면서까지 피해자를 살해하려고 했던 어떤 의도 이런 거를 인정하기 어렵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어. 네네네.
하지만 사건이 워낙 중한 범죄이고 정말 이제 막 꽃을 피우려는 20살 청년이 억울하게 사망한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네.
특히 이 사건에서 안타까운 건 온라인상에서 고인에 대한 명예훼손 등이 될 수 있는 댓글들이 좀 있어서 유가족들이 재판을 비공개로 요청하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사건을 좀 계속해서 알려드려야 되지 않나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아, 네네. 음. 네네네.
그리고 인천 소식이 하나 더 짧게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인천국제공항 활주로 부지에 스카이72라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네네네.
여기 부지는 인천공항공사 소유예요. 이 골프장을 운영하는 업체하고의 계약이 지난 2020년 말에 종료가 되면서 공항공사에서는 나가라 이제 이렇게 한 상황인데 업체에선 못 나가겠다 하면서 소송으로까지 이어졌죠.
네네네.
결국 소송에서 인천공항공사가 지난해 12월에 최종 승소를 했고요. 이제 올해 초에 퇴거를 하라고 강제집행에 돌입을 했는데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네네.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공항공사가 소송에서 이기면서 기존에 있던 업체가 이제 여기 골프장을 비워줘야 하는 상황인데요.
근데 퇴거하지 않고 있어서 결국 지난 17일에 법원에서 강제 집행에 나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업체 관계자 그리고 용역업체 직원들이 소화기를 뿌리면서 굉장히 강하게 반발을 했는데요.
맞아요.
이때 동원된 법원 집행관실 인력이 800명, 그리고 업체 측 동원 인력이 500여 명이었습니다. 물리적 충돌이 이렇게 정말 수백 명의 인파들이 이제 충돌을 했고, 이런 이제 논란 끝에 결국에 집행관실 직원들이 골프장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 소유권은 인천공항공사에 있다, 이런 팻말을 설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강제집행을 방해한 혐의로 몇몇 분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고요. 인천시에서는 조만간 이 스카이72 골프장의 체육시설업 등록을 취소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이번엔 2주간 있었던 경기 인천 지역 여러 소식 중에서 핵심 뉴스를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는 우리 동네 이런 일이 순서입니다. 오늘은 지역 경제 소식을 좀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우리나라 특히 경기도하고 인천시 경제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반도체입니다. 근데 최근에 반도체 경기가 너무 많이 나빠지면서 지역 경제가 휘청이고 있는데요. 이 상황이 어떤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반도체는 우리나라 경제의 핵심 품목 중 하나인데 특히 경기도 인천시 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네.
우선 반도체 제조업체의 양대 산맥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인데요. 둘 다 본사가 경기도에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용인하고 화성 그리고 평택에 반도체 사업장이 있고요. SK하이닉스는 본사가 이천에 있죠.
네.
예전에 SK하이닉스 광고에서 이천시 특산품이 쌀 그리고 반도체다 이런 얘기를 했었을 정도인데요.
맞아요. 네. 네.
경기도를 대표하는 이 대기업들의 주 품목이 반도체라 반도체 경기가 지역경제 전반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도가 매달 수출하는 액수의 30% 정도가 반도체에서 비롯될 정도인데요.
네.
근데 문제는 이 반도체 가격이 전 세계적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경기가 위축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네.
반도체를 사용하는 PC나 TV 이런 전자제품 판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반도체의 재고가 작년부터 쌓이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가격이 하락하게 됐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낸드 플래시 고정 가격이 작년 5월에는 4.81달러였는데 이게 작년 12월에는 4.14달러까지 내려갔고요. PC용 D램 범용 제품 고정 가격도 작년 5월에는 3.35달러였는데 12월에는 2.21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많이 떨어졌네요.
네, 그러니까 거의 1달러 이상이 하락한 거죠.
네. 네.
가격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추세다 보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영업이익에도 타격이 컸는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매출의 70% 정도가 반도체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까 지난해 4분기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69%가 감소했습니다.
아, 그렇죠.
엄청나게 사실 줄어든 거죠. SK하이닉스는 2월 1일에 작년 4분기 실적이 발표되는데요. 추정치는 지금 1조 2천억 원 이상 적자입니다.
아, 적자요, 1조가.
네네네.
아니, 반도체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거기에 따라서 삼성이나 SK하이닉스가 그렇게 적자를 많이 보면 경기도 수출 쪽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 경기도 수출의 30%가 이 반도체에서 나온다고 하면 타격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요.
네네네. 네, 정확하게 짚으셨는데요.
네.
경기도 수출도 지금 비상인 상황입니다. 경기도 수출이 계속 증가세였다가 반도체 경기가 꺾이면서 작년 8월에 감소세로 돌아섰는데요.
음,
그 이후에 감소폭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10월에는 전년 동월 대비 16.5%가 줄었고요.
네.
11월엔 20.2%가 하락했습니다.
아,
그나마 12월에는 12.3%가 감소했는데요. 이렇게 줄어든 거는 역시 반도체가 큰 요인이 됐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해 12월에 경기도 수출이 전반적으로는 12.3%가 줄었는데 반도체 수출은 28.7%가 감소했는데요.
네. 음,
특히 반도체 중에서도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주 품목인 메모리 반도체는 10월에는 55%, 11월에는 56%, 12월에는 40%가 각각 줄어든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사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있는 수원시나 이천시 이런 곳은 이런 대기업들이 내는 세수에 의존하는 게 꽤 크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반도체 가격이 떨어지면서 수출액도 많이 줄고 기업들 그러면은 당연히 영업이익도 확 내려갔다고 하면 그럼 이 시군들의 재정 상태는 좀 어떤 건가요?
네네네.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가 있는 수원시하고 용인시, 평택시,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있는 이천시는 이 기업들이 내는 법인 지방세수에 대한 의존도가 큰 편입니다.
네.
예를 들면 이천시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가 내는 세금이 전체 법인 지방소득세의 74% 정도에 해당하고요.
아, 엄청 높죠.
엄청난 사실 비중이거든요. 네, 수원시도 삼성전자가 내는 세금이 64% 정도를 차지합니다.
네. 네.
평택시는 56%, 용인시는 32%고요.
네. 네.
근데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이 떨어지다 보니까 올해는 그만큼 내는 세금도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수원시나 이천시나 평택시 이런 데는 재정에 큰 영향이 불가피할 걸로 보입니다.
네.
결국에 올해 수원시, 용인시, 이천시가 1년 만에 정부 보통교부세를 지급받게 됐는데요.
네.
보통교부세라는 거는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세금 수입만으로 원래는 이제 여러 행정비용을 충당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 정부가 지원하는 금액입니다.
음,
원래 수원하고 용인, 이천 이런 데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내는 세금이 많으니까 충분히 이제 여러 행정 비용을 감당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올해는 반도체 경기가 나빠져서 여기 기업들이 내는 세금도 줄어드니까 결국 정부 지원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네, 이 반도체 경기가 그만큼 경기도 시군들의 재정에 영향을 많이 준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이 인천시도 반도체가 주력 산업인가요?
네, 인천시 같은 경우는 지역 제조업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음,
수출에서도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져서요. 경기도처럼 인천시 역시 전체 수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품목이 반도체입니다.
아,
경기도가 아까 30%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인천시도 26.5%를 차지합니다.
네,
적지 않은 수준인데요.
네, 그렇죠.
기업 면에서도 경기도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있다면 인천시에는 반도체 후공장 분야에서 세계 2, 3위를 다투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엠코테크놀로지 코리아, 스테츠치 팩코리아 등이 대표적입니다.
네,
그리고 한미 반도체 같은 반도체 장비 기업들이 1,200여 곳 정도 되는데요.
음,
업체 수로도 경기도에 이어서 전국에서는 두 번째로 많습니다. 또 항공이나 물류시설, 또 대학이나 연구소가 지역 내에 함께 있어서 반도체 생태계가 구축된 지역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 반도체 업계가 경기도뿐만이 아니고 인천까지 점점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다는 거네요.
네.
되게 중요한 문제인 건데, 인천시에도 지금 그런 경기 위축이 굉장히 타격이 크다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지역 부동산에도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또 무슨 얘기예요?
네. 부동산이야 뭐 작년부터 전반적으로 얼어붙은 상황이긴 한데요. 경기도에서도 이천 같은 경우는 신기하게 가격 하락이 다른 데보다 좀 늦게 시작됐습니다.
음,
이게 SK 하이닉스 때문인 걸로 분석이 됐었는데요.
네,
어느 정도였냐면 작년 10월에 경기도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9년 8개월 만에 70대를 기록했었는데요.
네,
이게 매매 수급 지수가 100 밑으로 떨어지면은 떨어질수록 그만큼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음,
팔려는 사람만 많으면 당연히 그만큼 가격도 떨어지겠죠.
네,
이렇게 경기도 아파트 매매 수요가 정말 역대급으로 뚝 떨어졌을 때 이천 쪽만 유일하게 90대 중반을 기록했었습니다.
아,
여기는 그러니까 그나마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수요가 있었다는 의미였는데요.
네,
이 수요는 SK 하이닉스에 근무하는 분들 때문에 비롯됐습니다. 여기 본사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 아파트 매매나 전세 수요가 있다 보니까 이런 이제 가격도 잘 안 떨어졌었는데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반도체 업황이 부진해지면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새해가 되면서 정부가 부동산 관련해서 여러 규제 해제를 발표하니까 아파트 가격 하락세가 전반적으로 좀 주춤해졌었는데요. 지난 2일 기준으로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이 0.86% 하락했는데 이천시는 아파트 가격이 1.99%가 줄었습니다.
네.
당시에 경기도에서 가장 많이 이제 가격이 하락했었는데요.
아, 반전이 됐네요, 상황이.
네네네.
예.
특히 이제 SK하이닉스 본사가 있는 지역 중심으로 이천시 내부에서도 하락폭이 컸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부진해지면서 여기로 오려는 분들이 전만큼 많이 안 온다. 그래서 주택 매매 수요도 예전 같지가 않다.
네.
이런 의미로도 해석될 수가 있어서요. 반도체 경기가 이렇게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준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 이게 <clears throat> 반도체 업계에 대한 영향이 이제 전방위로 넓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게 점점 크게 지금 다가오거든요.
네네네.
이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크게 느껴지는데, 근데 이런 상황에 그럼 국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그만큼 지대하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걸 정부에서는 뭔가 대책이 없나요?
네네. 음, 그렇죠. 정부는 반도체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대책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일단 반도체를 국가 전략기술로 지정을 하고 관련 R&D 비용이나 시설 투자에 세액공제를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더 확대한다는 방침이고요.
네.
또 하나가 지금 전국 지자체들이 관심을 두고 있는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입니다.
음,
정부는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2차 전지 같은 국가 첨단 전략 산업과 관련된 특화단지를 조성한다는 계획인데요.
네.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 여러 인프라 구축을 정부가 지원하고요. 단지 안에 있는 기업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 단지 조성 지역을 4월에 선정할 예정인데요. 선정에 앞서서 2월 27일까지 신청서를 접수받습니다.
네.
경기도하고 인천시가 여러 이제 산업 중에서 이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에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일단 경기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있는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다 이런 입장이고요. 그래서 다른 거는 몰라도 반도체 특화단지만큼은 꼭 우리가 유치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음,
경기도 내 기초단체에서도 유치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본사가 있는 이천시하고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장이 있는 평택시가 일단은 있고요.
네. 네.
SK하이닉스가 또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용인시에서도 당연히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양주시하고 안성시에서도 신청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이게 신청을 기업 아니면은 광역단체나 중앙행정기관에서 할 수 있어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느 한 개 시군을 추려서 신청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음.
아마 그러면 유치 경쟁이 신청 전부터 굉장히 치열하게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까 <clears throat> 설명해 주신 걸 들어보니까 인천시도 반도체 업계 영향이 크고 이제 제조 공장이 많던데, 그럼 인천시도 당연히 좀 신청을 하겠네요?
네, 인천시는 정말 일찌감치 특화단지 유치 의사를 밝힌 곳 중 한 곳입니다.
아,
이 특화단지 지정 관련 법이 작년 8월에 시행됐는데요.
인천시는 작년 10월부터 유정복 시장이 위원장을 맡는 인천 반도체 특화단지 추진위원회를 꾸릴 정도였습니다.
음.
이 위원회는 말 그대로 정부가 지정하는 반도체 특화단지를 유치하기 위한 전략을 모색하고 각종 활동을 지원하는 기구인데요. 여기에는 인천상공회의소 회장이나 인천시 교육감, 인천총장포럼 회장, 각 대학이나 학회, 반도체 포럼 전문가들도 두루 참여합니다.
네. 네.
진짜로 이건 지역 전체에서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겠다 이런 뜻인 건데요.
음. 네. 그렇죠.
인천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후공장 분야에서의 강점을 앞세우고 있는데요.
음.
장비 관련 기업 1,200여 개가 남동 국가산단에서 공장을 가동 중이라 이곳을 중심으로 영종, 송도, 주안, 부평을 연계해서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을 추진한다는 안까지 내세우고 있을 정도로 준비를 정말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남동산단은 강소기업 육성 클러스터, 송도는 R&D하고 인력 양성 거점, 영종은 새로운 반도체 산업단지 조성으로 각각 역할을 나눈다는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경기도나 인천시나 어쨌든 간 이 반도체 특화단지를 유치하게 되면 정말 엄청난 경사잖아요.
그렇죠.
네, 전반적인 경제 이제 성장의 발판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경기 회복도 잘 될 거고요. 근데 그만큼 지정이 이루어지는 4월까지는 정말 이 경쟁이 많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전에 경기도 인천시에 정말 중요한 이 반도체 경기가 좀 살아나야 되는데 그것 또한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근데 또 어떤 변수로 작용될지도 모르고요.
네네네.
그래서 지역 경제에도 활력이 돌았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큰데, 근데 요새 경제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사실은 지금 이런 반도체 경기 한파가 언제까지 갈지 전망이 좀 엇갈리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그래도 어쨌든 상반기까지는 이런 부진이 이어질 거라는 관측이 지배적인데요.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반도체 생산을 줄이지 않겠냐는 추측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맞아요.
반도체 기업들도 올해 국내 투자를 45% 정도 줄인다는 계획이고요. 결국에 반도체 특화단지도 여기 입주한 기업들이 잘 돼야 이게 활성화될 수 있어서요.
그렇죠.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는 게 여러모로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인천시 지역경제에 정말 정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아주 여러 방면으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설명 감사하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층 분석해주신 두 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경조사는 앞으로도 이렇게 경기 인천 지역의 슬픈 일 그리고 기쁜 일 쏙쏙 조목조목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인천 지역 뉴스를 조목조목 살펴보는 경조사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경조사들 가득 채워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